대형 세단을 보신다고요? 주행, 디자인, 품질, 안정성, 거주성, 가격 어느 하나 빠진 게 없습니다. 럭셔리 대형 세단 제네시스 EQ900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대형 세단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지디아이 AWD 럭셔리 등급이고요. 등록은 이천십육 년 이월, 현재 주행수는 십이만 오천이백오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있으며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칠천사백구십사만 원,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금일도 준비했습니다. 내차 진단을 할 거고요. 정밀로 검사를 할 겁니다. 조금 있다가 결과 한번 살펴보시죠. 차량 진단이 끝났습니다. 영 개의 고장 코드가 발견이 되었고요. 현재 클린한 모습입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상시등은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상등 역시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습기 찬 곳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면발광이 굉장히 멋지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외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본네트 위쪽에 약간의 그 페인트 자국이 조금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톤 칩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정말 깨끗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윗천정이 비칠 정도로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앞쪽 범퍼 모습입니다. 이큐 구백은 앞모습이 굉장히 웅장하게 잘 빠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흠집도 없고요. 깨끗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네트 위쪽인데요. 이쪽에 스톤 칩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보이진 않지만 흠집 백 퍼센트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굉장히 잘 빠졌죠. 가까이 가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펜다 깨끗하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현재 링 쪽 끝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된 걸로 보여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앞쪽 도어 고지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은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고요. 풍절음에 강하고 외부 소음 유입이 굉장히 적다는 게 장점입니다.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아래쪽 보시면 렉시콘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이 조금 있어 보이지만 스크래치 흠집은 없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되어 있고요. 허벅지 받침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내 체형에 맞게끔 설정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위쪽에는 추가 옵션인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대형차의 보기 드문 매물입니다. 썬루프가 있다는 자체가 굉장히 귀하죠. 뒷도어 깨끗하고요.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깨끗합니다. 뒤쪽 휀다 부분 고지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아스팔트에서 약간 이물질이 좀 묻은 자국이 보이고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뒤쪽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뒷도어 부분에 약간의 북페인트 자국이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잔상이 보이고는 있는데요. 잘 보이시나요? 멀리서 보면 티는 나지는 않고요. 가까이서 봐도 전문가가 아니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뒷 휀다 부분 깨끗하고요. 트렁크 부분입니다. 고지사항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 리어 모습이 요즘에 나온 차 마냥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범퍼 일체형으로 듀얼 머플러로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에 라인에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아니고요. 약간의 잔상이 조금 남아있고 이쪽에 스크래치 조금 남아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형식이지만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엔진 상태도 중요하지만 실외 모습도 굉장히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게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쪽 끝쪽 라인에 약간의 잔상이 있고요. 스크래치 조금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주행수는 십이만 오천이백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시동부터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웰컴 등이 반겨주고 있고요. 슈-, 슈퍼비전 글라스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메뉴는 조금 이따 살펴보고요. 위쪽 대시보드 상태부터 이어가겠습니다. 흠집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사용감도 일절 없고요. 정말 잘 타신 모습이 보여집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어 보이고요. 그래도 스크래치, 흠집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모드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와 일반 크루즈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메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글라스터 정보에서 누적 정보라든지 평균 연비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나침판 되어 있고요. 차량의 정보에 대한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시기 알림, 부가 기능. 이쪽에서 차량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이지 액세스 기능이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간략하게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내비게이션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처럼 큼지막한 화면이 보이고 있고요. 터치는 되지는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후진 영상입니다. 현재 후방 모습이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는 빠진 모습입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되어 있습니다. 카드 삽입구는 이쪽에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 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실내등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추가 옵션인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습관적이라 굉장히 버튼이 누르기도 쉽고요. 확인하시기도 굉장히 쉬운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기어 노브의 모습이고요. 파킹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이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인데요. 드라이브 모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총 네 가지의 모드가 되어 있고요. 스마트, 스포츠, 에코, Individual 총 네 가지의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조그 셔틀이 되어 있고요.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스마트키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상태 굉장히 좋고요. 흠집, 스크래치 없습니다. Walk-in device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에이더블유디 사륜 구동을 의미하는 스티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크고요. 어우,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 흠집 보이고 있지 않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팔걸이 쪽 흠집 없고요. 깨끗합니다.
아래쪽에도 스크래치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eq 구백 차량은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큰 게 장점입니다. 어, 지금 보셔도 굉장히 넓은 게 느껴지시죠? Armrest 쪽 보시면 디아이에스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기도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프론트 의자를 조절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마련해 주고요. 공간까지도 신경 쓴 모습입니다. 열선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디아이에스의 모습입니다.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legroom에는요, 손이 엄청 남습니다. 제 손, 작은 손이 아닌데요. 엄청난 공간이 있고요. 헤드룸에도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화장 거울 되어 있고요. 이 열 거주성은 굉장히 쾌적합니다. 이큐 구백은 어느 하나 빠질 게 없는 모델입니다. 잘 만들어진 차량이니까요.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좋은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터치로 열리고 있고요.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되어 있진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끝에 쪽에 스크래치도 없고요. 흙 묻은 자국도 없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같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에는요, 각종 공구함이 보이고 있고요. 이상 실내, 실외 영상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 보험 이력은 총 세 건으로 내 차 피해 두 건, 상대차 피해 한 건 이력이 잡혀 있습니다. 내 차 피해는 이 회로 백구십만 원 가액이 잡혀 있고요. 상대차 피해 일 회로 백구십만 원 가액이 잡혀 있습니다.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참고용이니 꼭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정말 잘 만든 차량입니다. 내구성, 성능, 명성만큼 우수합니다. 그리고 잘 관리된 엔진과 차량 상태입니다. 고장 코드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편의장치로는 에이치아이디, 통풍 시트, 개방감 좋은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과 운행 질감이 아주 뛰어난 차량입니다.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신차 금액은 칠천사백구십사만 원에서 쭉 감가된 이천 초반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백구십만 원입니다. 꼼꼼하게 비교를 해보시고 좋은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